자, 오늘 분수하니까 어땠어요?
어려웠는데 쉬워졌어요.
어려웠는데 쉬워졌어요? 네. 이야. 그 다음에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, 오늘 수학?
쉬워요. 근데 몰랐는데 이제 알게 되었어요.
네. 이제 알게 됐어요? 어, 그럼 또 우리 친구 물어보자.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, 오늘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 크게 얘기해보세요. 수학이 쉬워요? 아, 그래요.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?
네.
대답으로 해요. 크게. 예. 자, 또 우리 이 친구. 오늘 뭐, 어, 어땠어요?
좋았어요.
좋았어요? 어떻게?
수학을 재밌게 배우니까 좋았어요.
어. 아, 그래요. 자, 우리 친구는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 무엇이 재밌었어요?
그 분수를 몰랐는데 분수를 알아요.
아, 그래요? 분수를 몰랐는데 알아서 재밌었어요? 예, 그래요. 어, 우리 친구들은?
저 구몬보다 쉬웠어요.
네, 저도 구몬보다
구몬보다 쉬웠어요?
구몬보다 더 재밌고 더 재밌고 쉽고.
네, 저도 저도요.
아, 구몬 수학해요?
네.
구몬 수학이랑 했다가 끊었어요.
예.
짜증나서.
끊었어요? 짜증나서?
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쉽고 재밌어요.
더 쉽었어요? 더, 더 재밌고요? 어, 그렇구나.
구몬은 원래 재밌어요.
원래 재미없어요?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또 하고 싶어요?
네.
아, 그래요. 우리 친구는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 무엇이 재밌었어요?
네가 말했던 그 친구 아니야?
분수가.
하는 것이 재밌.
아, 그랬어요? 머릿속에 쏙쏙 들어왔어요? 실험으로 하니까 더 좋지요? 우리 친구는?
분수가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쉽고 재밌었어요.
아, 쉽고 재밌었어요. 어려울 줄 알았는데. 야, 화이팅이에요. 커서 뭐 뛸 거예요? 커서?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?
아직 생각을 안 해봤어요.
아직 생각 안 했어요? 자, 또 우리 친구, 우리 친구는 오늘 어땠어요?
전혀 수학에 대해 좀 더 알았습니다.
어. 아, 수학에 대해서 좀 더 알았어요? 아이고, 잘했어요. 자, 우리 친구. 아, 자, 우리 친구. 어, 아, 아까 했나? 자, 우리 친구. 어땠어요, 오늘?
수학에 대해서 더 알게 된 것 같고 분수가 훨씬 더 쉬워졌어요.
어. 훨씬 더 쉬워졌어요? 아, 그래요. 좋았어요. 우리 친구.
수학 분수 배우니까요.
예.
피자 먹을 때도 똑같이 먹을 수 있고 그 수학이 더 재밌어요.
예. 그래요. 아, 화이팅. 피자 먹을 때요. 자, 우리 친구.
그 분수를 처음에 몰랐는데 알게 돼서 너무 쉬웠어요.
뭐. 예. 예. 아주 쉬웠어요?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?
네.
예, 그래요.